야, 대전 사람은 다 알아.
뭐?
온통대전.
온통대전이 뭔데?
대전에서만 쓸 수 있는 체크카드인데 하나은행에서 즉시 발급해줘. 어플을 깔아서 카드를 발급받으면 대전 안에서 사용하면 15% 적립을 해준대.
와!
우리도 적립 받으러 가자.
온통대전이라는 어플을 깔아서 카드 발급을 신청하시면 2, 3일 후에 집으로 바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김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대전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대전에 있는 은행을 들러서 즉시 발급을 받았어요. 은행에서 제가 깜짝 놀란 것이 이미 대전 안에서 아주 홍보가 잘 된 것 같아요. 15% 캐시백을 해주기 때문에 모두가 관심도 많고 온통은행에 온통대전 카드를 발급받기 위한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저도 하나은행 통장이랑 온통대전 카드를 발급 완료하였습니다. 은행 가기가 번거로우신 분들은 온통대전 어플을 까셔서 카드 신청이 가능하고 카드는 비교통카드, 후불교통카드 선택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어플에서 충전을 해서 카드 사용이 가능하고요. 저는 카드를 발급받았으니까 이제 대전에서 체크카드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여기 온통대전 사용돼요? 온통대전 사용돼요?
온통대전이 사용 가능한 진리내에서 맛있는 식사를 했습니다. 온통대전은요, 주소지에 상관없이 만 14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 사용도 가능합니다. 온통대전은 사용 즉시 캐시백 10에서 15%가 지급이 되고요. 캐시백 지급 결제 금액은 월 최대 100만 원 한도이며 100만 원 초과 결제 시에는 캐시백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대 80% 소득공제가 되는 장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와. 사장님, 이거 온통대전 카드 쓸 수 있어요? 여기?
저희는 도안동 진이네에서 맛있게 밥을 먹고 이번에는 둔산동 너구리와 친구들을 찾았습니다.
오, 이쁘다.
이곳에는 이쁜 강아지들, 귀여운 너구리들, 프레리독, 그리고 미어캣 등이 있고 커피와 음료, 조각 케이크 등 다양한 먹거리도 즐길 수가 있었어요. 저희는 서울에서 라쿤 카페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곳에는 라쿤을 만질 수가 없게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직접 만져보고 간식도 주고 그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돌아.
오. <laughs> 아, 진짜 싹 잘했어.
만약 온통대전이 부정유통이 의심된다면 금감원 홈페이지 1332 혹은 온통대전 전용 콜센터 1661-9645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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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쟤 완전 귀여워. 휴대폰 뺏겼니? 잘 놀다 갑니다.
Sorry ass DJ.